마릴린 먼로 영원한 섹스 심벌, 숨겨진 아픔. 천구백이십육 년 노마 진 베이커라는 이름으로 태어난 그녀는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모델 활동을 거쳐 할리우드에 진출. 신사는 금발을 좋아해에서 금발의 매력적인 여성을 연기하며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특히 칠 년 만에 외출에서 지하철 환풍구 바람에 치마가 날리는 장면은 영화 역사상 가장 아이코닉한 순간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뛰어난 코미디 연기와 매혹적인 외모로 섹스 심벌이라는 이미지를 얻었지만 끊임없이 진지한 배우로서 인정받기를 갈망했습니다. 뜨거운 것이 좋아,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 등의 작품에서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여성을 넘어선 섬세한 감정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고정관념과 스튜디오의 압박 속에서 그녀의 노력은 번번이 좌절되기도 했습니다. 세 번의 결혼과 이혼, 끊임없는 스캔들, 그리고 우울증과 약물 의존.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늘 불안과 외로움이 그녀를 따라다녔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그녀는 서른여섯 세의 젊은 나이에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영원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아래 링크에 있는 인물도 많은 관심 부탁 바랍니다.